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제17회 전국 정가경창대회가 경산에서 열립니다. 사단법인 한국정가진흥회에서 주관하는 제17회 전국 정가경창대회가 오는 10월 20일 9시부터 경산시민회관에서 개최됩니다. 전국의 정가동호인을 대상으로 10월 1일부터 10월 12일까지 접수한 결과 699명이 접수하였습니다. 올해로 17회를 맞이하는 전국 정가경창대회는 지난해부터 최고상이 국무총리상으로 격상되어 우리 문화의 계승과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신라 향가에 연원을 두는 우리 민족의 전통성악인 정가는 조선시대 양대 문학인 시조와 가사를 실제 노래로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 창법이 우아하고 멋스러워 옛 선비들이 수양과 풍류로 즐겼던 성악곡으로 가곡, 가사, 시조의 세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